6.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주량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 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이 있는 붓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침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층에 오르게 하였더라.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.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되는 다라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. 여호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윤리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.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잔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 규빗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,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, 내소 앞에 있는 외소, 곧 성소의 길이가 40 규빗이며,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닭과 핀 꽃을 아로 새겼고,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, 여호와의 언약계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, 그 내소의 안에 길이가 20 규빗이요, 너비가 20 규빗이요, 높이가 20 규빗이라, 정금으로 입혔고, 백향목 재단에도 입혔더라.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 사슬로 건너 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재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요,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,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십 규빗이며, 다른 그룹도 십 규빗이니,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. 이 그룹의 높이가 십 규빗이요, 저 그룹도 같았더라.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 그룹을 두었으니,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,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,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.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. 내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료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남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. 감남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에 그룹과 종료와 핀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류의 금으로 입혔더라. 또 외수의 문을 위하여 감남나무로 문선줄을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잣나무라. 이쪽 문짝도 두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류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색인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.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불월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. 7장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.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 규빗이요 너비가 50 규빗이요 높이가 30 규빗이라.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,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, 기둥 위에 있는 들뽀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, 들보는한 줄에 1 5이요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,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, 모든 문과 문설줄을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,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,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, 길이가 50규빗이요, 너비가 30규빗이며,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, 또그 앞에 기둥과 섬들이 있으며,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, 곧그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형목으로 덮었고, 솔로몬이 거쳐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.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. 그 초석에서 첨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돌곧 십규빗되는 돌과, 여덟 규빗때는 돌이라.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큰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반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와의 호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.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사람이니 노세 대장장이라. 이 히람은 모든 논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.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. 그가 노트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 규빗이라, 각각 12규빗되는 줄을 둘을 만하며, 또 노슬 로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, 한쪽 머리 높이도 다섯 규빗이요, 다른 쪽 머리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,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따은 것을 만들었으니, 이 머리에 일곱이요, 저 머리에 일곱이라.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, 또두줄 성류를 한 그물 위에 둘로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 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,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, 주랑 기둥 꼭대기 에 있는 머리의 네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, 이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, 곧그머리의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, 각기 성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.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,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인이라 하고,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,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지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둘을 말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12마리가 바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밭을 담궈더라. 또노스로 받침술의 열을 만들었으니 매받침술의 길이 네 규빗이요, 너비가 네 규빗이요, 높이가 세 규빗이라. 그 받침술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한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술에 각각 네 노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술의 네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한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술의 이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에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비 반대겐 반원형으로 우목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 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뇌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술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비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술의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술에 연결되었고 받침술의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. 또 받침술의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술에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 새겼고 또그 둘레에 화합 모양이 있더라. 이와 같이 받침술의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. 또 물두멍 열 개를 로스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 0밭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. 열 받침술에 의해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 이더라. 그받침술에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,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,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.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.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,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금물 둘과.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 0 0 개와 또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의 열 개의 물두멍과 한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사과 대접들이라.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수로 만드니라. 왕이 요단평지에서 수컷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. 기구가 심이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. 그 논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와의 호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개며또 정금 대접과 불집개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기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기더라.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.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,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.